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209쪽 사도행전 13장 21절로 23절 말씀까지 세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1절로 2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clears throat> 독일의 유명한 역사학자인 랑케가 관련된 일입니다. 밤새 연구에 몰두하다가 피곤한 눈을 식힐까 하여 아침에 산책을 나갔습니다. 근데 동네 골목에서 한 소년이 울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유 배달하는 소년인데 아마 넘어져서 우유병을 깨뜨려 버린 겁니다. 가난한 소년은 그것을 배상해야 하는데 그만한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고 있었던 겁니다. 이 모습을 본 랑케는 자기가 대신 배상해 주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그에게 다가가서 말합니다. 걱정하지 말거라. 지금은 내가 산책 중이라 돈을 안 가지고 왔는데 내일 이 시간에 여기로 나오면 내가 너 대신 우유값을 배상해 주마 하며 소년과 약속을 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그는 한 독지가가 보낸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랑케를 만나본 후에 그의 역사 연구비로 거액을 후원하고 싶으니 내일 당장 만나자는 내용의 편지입니다. 랑케는 너무 기뻤지만 순간 어린 소년과 한 약속이 떠올랐습니다. 후원자를 만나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짐을 꾸려 가야 되는데 소년과 약속을 지킬 수 없게 된 거죠. 그러나 랑케는 망설임 없이 편지를 썼습니다. 대단히 고마운 일이지만 나는 그 시간에 다른 선약이 있어서 당신과 만날 수 없습니다. 그 많은 후원금을 포기하고 어린 가난한 소년과의 약속을 지킨 겁니다. 랑케에게는 역사 연구보다는 한 사람이 더 소중했던 겁니다. 랑케 편지를 받은 독지가는 잠깐은 기분이 상했지만 전후 사정을 알게 된 후에 랑케를 더 신뢰하게 되었고 직접 만나지 않고서도 처음에 제안했던 액수보다 훨씬 더 많은 후원금을 지원했다고 합니다. 랑케의 선택은 무엇을 더 귀히 여기는가에 따른 올바른 선택이었죠.
성경, 특히 잠언은 지혜에 대하여 많은 교훈을 줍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어떤 것입니까? 올바른 분별력과 실천력입니다. 올바른 분별을 해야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고, 올바른 선택을 했으면 그대로 실천하는 것, 그게 지혜로운 삶입니다. 머리로 많이 알고 입으로 많은 지식을 쏟아낸다 해도 그것이 올바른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그리고 아는 만큼 실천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교만의 근거가 되고 자칫 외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이지요. 무엇이 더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인가? 이걸 잘 분별해야 합니다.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모든 일, 모든 수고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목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우선적이어야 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자가 되는 것, 그것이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어 풍요로운 삶을 사는 것, 그 좋은 일이고 누구나 바라는 일이죠. 능력이 많아서 어디서나 인정받고 사는 것, 그것도 귀한 일입니다. 세상에서 큰 성공을 거두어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것, 그것 또한 복된 일입니다. 권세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다스리며 사는 것, 그것 또한 많은 사람들이 소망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보다 가장 귀하고 복된 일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 인정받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것, 그것은 잠깐뿐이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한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귀히 여기시고 무엇을 보고 판단하십니까? 우리의 중심과 마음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고 폐부를 시험하시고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시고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신 분이기에 우리에 대하여 속속들이 아시는 분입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는 눈에 보이는 외적인 모습, 그보다는 속 사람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조릅니다. 자기들에게도 사람 왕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하나님이신데 이스라엘 민족은 눈에 보이는 사람 왕, 그런 왕을 세워달라는 겁니다. 조르니까 하나님도 허락하시죠. 오늘 읽은 21절 말씀이 그 사실을 말합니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 초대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사울, 준수한 사람이었죠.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면으로 보나 사람의 모습으로는 왕에게 합당한 모습을 갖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사울은 왕이 된 이후에 달라졌는데 달라져도 너무나 부정적인 모습으로 달라지죠. 그게 문제입니다. 처음보다 나중에 더 나빠지는 것은 참 불행한 일입니다. 사울은 자기 마음대로 행합니다. 그래놓고는 하나님 말씀을 다 행하였다고 주장하죠. 아무리 자기의 뜻이 선하다 해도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지 못하면 그건 분명히 잘못된 거예요. 그의 마음이 점점 교만해졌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울을 폐하십니다. 그 폐하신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세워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돌이켜 멀리 갔고 자기 뜻대로 하느라고 하나님 명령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울은 스스로 하나님을 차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사울을 버린 게 아니에요. 사울이 하나님을 버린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먼저 싫어하거나 떠나거나 버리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곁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살기를 원하시죠. 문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나고 버리는 겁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성경 분명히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이 사울은요, 결국 자기가 행한 대로 보응받아서 자기가 하나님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 스스로 버림받은 거죠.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선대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하시고 우리에게 선을 베푸어 주시는 분입니다. 결국 실패한 사울은 패하시고 이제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을 새로운 왕으로 세우시기로 하십니다. 사무엘상 13장 14절에서 사무엘에게 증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누굽니까? 시편 89편 20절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 나의 거룩한 기름으로 부었도다. 또 오늘 말씀 22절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하나님이 보신 기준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냐 그거예요.
사실 외모로 따진다면요, 다윗의 일곱 형들이 훨씬 나았어요. 제일 큰형 엘리압은 사무엘 선지자가 첫눈에 반할 정도로 외모가 출중했던 겁니다. 엘리압을 본 사무엘은 이렇게 표현하죠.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이 앞에 있도다. 보자마자 이 사람이야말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선언하시죠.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칠형제들 모두가 나름대로 잘난 모습들이 다 있었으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는 인정받지 못했던 겁니다. 아버지 이새는 다윗은 막내요, 이스라엘 왕을 뽑는 이 자리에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아들로 취급하여 아예 사무엘을 만나는 자리에 다윗은 들로 양을 치고 보냈어요. 아예 보여줄 생각도 안 했던 겁니다. 일곱 아들이 전부 낙선하자 마지못해 다윗을 불러오잖아요. 사람들 보기에는 무자격자 같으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보시기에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 이 사람이니 이에게 기름을 부으라 하십니다. 이것이 가장 귀한 거예요. 역사의 주권자 되시고 최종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는 것이야말로 가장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외모 지상주의 시대입니다. 물질 만능주의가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큰 것, 많은 것, 강한 것을 선호합니다. 아름답고 예쁜 것 앞에는 심지어 악한 것마저도 용서되는 시대입니다. 대형화 앞에는 어떤 수단과 방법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진실한 믿음, 주님과의 관계보다는 교회에서 내 지위와 내 주장만 보장된다면 주님과 관계 멀어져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외적인 것이 그럴듯하면 비인격적이든 비신앙적인 것은 문제 삼지 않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통탄하실 일조차도 외적인 것에 의하여 다 무마되기도 합니다. 진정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보시고 감찰하시고 그래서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지금 당장은 그런 것이 인정받고 좋아 보이지만 하나님 마음에 합하지 못한 것은 오래가지 못하지요. 사울의 출중한 외모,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쌓아놓은 그의 권력과 이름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의 이름은 선한 왕의 기준이 되죠. 그래서 구약의 역사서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는 다윗같이 행한 왕은 선한 왕이지만 다윗의 길로 행하지 않은 왕은 악한 왕으로 딱 평가돼요. 다윗이 기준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하지 못한 사울의 모든 수고는 헛된 수고가 되었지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철저하게 보호해 주시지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얼마나 했습니까? 3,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다윗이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어요. 결국 블레셋으로 망명까지 하잖아요. 그런데 사울이 그렇게 다윗을 해하려고 쫓아다니지만 그는 다윗을 건들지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성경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무엘상 23장 14절. 다윗이 광야의 요새도 있었고 또 십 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 손에 넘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철저하게 지키셨다는 것이죠. 자, 그럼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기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입니까? 첫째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믿음이 있었죠. 다윗의 시편들은 150편 중에 75편이 다윗의 시편이고 나머지도 아마 대부분이 다윗의 시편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의 시편은 모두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죠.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선한 목자이고 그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요 구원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산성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믿었습니다. 함께 하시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서운 골리앗과 대적하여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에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자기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분을 믿었고 그 믿음으로 그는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 그 믿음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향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은 그 믿음대로 역사해 주시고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두 번째는 순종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고 다윗을 택하신 근본적인 이유가 뭡니까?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무엘이 오기 전에 자기 스스로 제사하는 불신앙을 범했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는 노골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려 자기 마음대로 행합니다. 하나님 명령에 대한 불순종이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였죠. 그러나 다윗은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행합니다. 전쟁을 할 때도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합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갚아주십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니 저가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신 것은 그가 뛰어난 용사였기 때문이 아니고 훌륭한 정치가이기 때문도 아니라 그가 순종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무용이 왕의 자격이로 한다면 사울이 그런 사람이었고 민심을 이끌어가는 정치적 역량이 왕의 자격이로 한다면 사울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을 왕을 세울 때 사무엘과 한 약속이 있지요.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으니라. 이런 조건이었어요. 그런데 사울은 이 약속을 어겼기에 왕위를 잃고 만 겁니다. 순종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가장 첫 번째 우선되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갖춰야 할 첫째 자격이 순종입니다. 진정 하나님과 관계가 있다면 당연히 하나님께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확실한 믿음의 조상으로 인정받은 건 무엇 때문입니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한 하나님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진정 네가 나를 경외하는 내가 알았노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죠. 자, 우리 예수님도 본래 하나님이시지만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만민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좋아하시고 순종하는 사람을 마음에 맞게 여기십니다. 세 번째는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다윗은 철저한 신앙이었지만 그도 인간인지라 죄인됨을 면치 못했죠. 10계명 중에 4가지 계명을 범하는 큰 죄인이 됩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이 죄인지를 깨달을 때는 지체하지 않고 곧 회개합니다. 철저히 회개합니다. 그 회개 내용이 시편 51편에 기록되어 있어요. 시편 51편은 다윗의 회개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과 다윗의 차이가 뭐냐? 회개의 차이예요. 회개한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자, 회개하지 않은 솔로몬은 하나님 보시기에 행위가 악한 자로 성경은 평가하지요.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무죄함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는 한 사람도 있을 수 없습니다. 다만 회개함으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일으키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유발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회개는 모든 죄를 용서받는 효력이 있습니다. 회개 없이는 그가 누구라 해도 하나님 마음에 맞는 자가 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자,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을 통해 어떤 일을 이루셨습니까? 목자 없는 이스라엘을 선하게 인도하셨고 성령을 주셔서 지혜롭게 일하게 하셨고 여호와의 신에 감동하여 붓을 들면 시인이요 거문고를 들면 음악가요 검을 들면 용장이요 법을 잡으면 정치가, 법궤 앞에 서면 신앙인이요 다윗의 씨에서 이스라엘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오늘 말씀한 것처럼 구원자 예수님을 그의 자손으로 보내사 인류 구원 사역을 이루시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확실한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요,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날마다 작은 것까지도 철저하게 회개하는 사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과 순종, 회개를 통하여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마음에 맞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다윗을 택하시고 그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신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이 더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또 저희들이 더욱더 힘써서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을 회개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400